자, 지금 어, 겨울 상추의 미니 비닐하우스를 씌울 예정입니다. 어, 지금 어, 이 볼때는 원래 그 배추, 김장 배추 망사용 어, 망사를 가지고 되어 있는 걸 저는 씌우지 못하고 지금 이렇게 겨울 상추 지금 지금 씨앗이 조금씩 올라오는데요. 아, 저번 주 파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이제 비닐을 덮어서 어, 보온을 시켜서 어, 올 겨울을 나도록 그렇게 함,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겨울 상추. 아, 그 겨울에도 여기는 남쪽이라서 뭐 그렇게 날씨가 많이 영하로 많이 떨어지고 이런 건 없지만 그래도 어, 겨울 되면 상추가 얼어서 어, 또 볼 수 없으니까 비닐을 씌워서 겨울에 한번 먹어볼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닐을 씌우고 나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잠시 덮어놨다가 나중에 또 이 정도 하면 뭐 충분히 될 것 같네요. 음.